뭐야?
어? 뭐야?
얘 핵이다!
바로 뛰면 되겠다.
리조트 바로 떨려야 되고 이거. 맞다, 안 꽂았네?
꺼줄 거예요?
꽂아야죠.
아, 저는 안 꺼져요 이 거리면.
이 거리면 안 꽂아요? 저 그래도 꽂을래요.
우선 꼽고 보자.
<clears throat> 어차피
근데 거기서 이제 왼쪽에 이제 오는 애들이랑 정면에 오는 쪽 애들 있어갖고 조심은 해야 돼서.
동관 스폰이 아마 하나 있을 텐데.
그렇죠. 왼쪽 즈음일 텐데 지금.
지금 여기서 이제 왼쪽이냐 아니면은 저기 이제 헬기 쪽으로 오느냐 걔네 이제 선택이 달렸지.
어차피 killcam에는 꼭 리조트 안에서 안 해도 되잖아요. 여기서 동관 스폰 오는 거 보고 가도 되겠는데?
그렇죠.
근데 파밍은 여기로 올 때도 있어요.
저기로 올 텐데 앞에.
요 옆쪽으로.
네, 왼쪽으로.
어지간하면 여기 옆에 벽 타고 쫄러 오지 않아요?
절벽 올라오는 경우가 좀 과반수긴 하죠.
그냥 진통제 먹을게요.
나 먹어야겠다. 제가 지금 왼쪽 스폰 보는 중.
네. 이거 헬기 쪽으로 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아예. 저기 하나 저기 있다.
저 왼쪽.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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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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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뒤, 돌 뒤, 돌 뒤.
어디요, 어디요?
돌 뒤.
그 깨벽, 그 깨벽이래. 돌 뒤.
어디 확인. 봤어요 지금 왼쪽 뛴 거.
네, 둘 다 봤어요? 두 명?
이거 아, 쟤네를 잡으러 갑시다.
쟤네를 잡으러 가죠?
먼저 가죠, 먼저.
쟤네도 지금 올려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예, 보니까 무빙이 북한 돌아오는 무빙이에요.
아이씨, 다리 깨졌어. 미친. 제가 앞으로 붙을게요. 그 부서진 나무집 위에 계신 분 없어요? 어? 다 내려왔나?
저는 내려왔고.
어차피 위에서 백업이 안 돼요.
그것도 맞. 슬 만날 때 됐는데.
얘네 여기 어디 있었는데?
먼저 세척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갔니?
뭐야?
어? 뭐야?
얘 핵이다!
뭐야? 죽여야 말아요. 안 죽는다.
야!
얘 안 죽는다.
안 죽어, 얘.
아 노답이다.
뒤에 네, 노답이다.
아,
그냥
야, 진짜.
아,
갈게요.
You sucker.
나갈게요 그냥.
네, 갑시다 이거.
얘네가 우리를 놔줄지 안 놔줄지 모르겠는데.
이래서 아시아 서브.
야, 극혐이다 저분.
아 이거를 아니 왜 이거 꼭 아시아 올 때마다 보는 거지?
아,
아시아에서만 5 번째 보네요.
진짜 심각하다, 진짜.
이거는 좀. 저 처음 만났어요, 저거. 쟤 뭐하냐? 그냥 가죠. 뒤에 보지 말고.
아니 근데 왜 안 잡냐 얘 우리?
노는 거 같은데.
아마, 일부러 노는 것 같아, 얘 지금.
아마 우리 무장 봤을 텐데.
지금,
맞네, 노네, 노네. 저도 노네. 이거 심심하니까 저 퀘스트 하나 하러 갈게요. 스파터 5.
아,
맞네, 노네, 노네, 노네. 저것도 노네.
아, 진짜 극혐이다, 진짜. 아, 이래서 하기가 싫어, 게임이.
어휴, 뭐야. 저격 scav인데 이건?
아,
잡았어요.
맞네. 정면, 정면. 아니, 왜 안 죽어, 미친. 저 출혈, 저 출혈.
어딘데요?
저격바위 위 엎드려 있어요.
뭐, 그, 저격바위 위요, 저격바위. 아, 뒤에 계속 쫓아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오케이.
네.
저 다, 팔 블랙아웃이긴 한데 그냥 갈게요.
아, 진짜 극혐이다, 진짜.
아, 이거 어디 있더라?
와 나 일부러 비슷한 잃어도 되는 거 들고 왔는데
어,
존나 다행이다.
퀘스트 챙겼고. L6 하나 더 꽂을게요.
저는 없어가지고.
빨리 갈려. 하나 드릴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히 쟤 하다 놀아가지고 탈출하기 전에 막 죽일 것 같아서.
음. 음. 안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예. 왠지 그렇게 되면 솔직히 말해서, 예.
아 여기서 템 쓰지 마요 아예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우리 탈출하기 전에 막 죽일 수도 있어가지고.
아
쟤 지금 수액에다가 무적핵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그냥 날아다니잖아요.
네, 심지어 파밍 오지게 맛있게 하려고 시체 가방 들고 왔어요.
저기 그
시체가 그니까.
Scav 그 트럭 쪽 왔어요.
네, 확인, 확인.
아, 저희도 뒤에 있어요.
저 따라갈게요.
아 씨발. 진짜 노답이네.
야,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보는 게 아니라 저 저거 처음 봐요. 어? 뭐요? 무슨 일?
Scav, Scav.
아,
아 왜 나무 뒤에 숨었냐?
헛? 나
진짜 극혐이다 진짜.
아니면 미친 척하고 그냥 선착장 쪽 가볼까요?
어. 생각해 선착장에 퀘스트 아 미친 와이파이 안 되고.
아 아니면 부자동 한번 들렸다 가야겠다 저는.
세니타.
네, 세니타만 확인할게요.
으흠.
응? 저도 세이타 좀 같이 전 쫄 잡을게요.
저 지금 석탄 중.
쫄. 전 쫄 잡을게요.
맞아?
쫄 잡고 싶어서. 걔네들 무장이 걔네들 무장이 더 맛있음.
아 잘못 왔구나. 그 세니타 퀘스트 때문에.
힐캐스죠?
네. 킬퀘 그거 깨서 예거 뚫리면 피스키퍼 테라그룹 머시기 뜨는데 그걸 깨야지 이제 메사 버퍼 튜브인가 그게 열려서.
매사포 뭐. 이런 여유로워졌으니까 저놈 덕분에 여유로워졌으니까 수술해야겠다.
아,
참.
덕분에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아주네 제가. 갑자기 바로 앞에 나타나가지고 진짜 개깜놀했다니까 진짜.
저 지금
아니 두 명이 때리는데 안 죽어.
<laughs> 저 부자동 뒤에 지금.
두 명이 때리는데 안 죽어. <gasps> 좀 빨리 죽으라고 다리를 갈겼는데 다리도 안 죽어. <laughs>
저 대가리 했는데.
야.
아, 나 부자동이면 저쪽이지? 나 이상한 데 가고 있었네.
세니타 안 뜬 것 같아요.
네. 스폰 없어요.
걔 아마 우리 먹은 게 없어갖고 일부러 안 죽인 건가?
아니요. 우리가 들어가려다가 우리 쟤네들 보고 나오는 거 보고 아마 근데
아 근데 저렇게 대놓고 와서 대주는 거 보면 그냥 진짜 저거 같은데.
놀리려는 거거나 아니면 '아 너네 총 보니까 이거 맛없다.'
네, 부자동 털려있어요.
하고. 아 털려 있어요? 제가 다 먹었겠 어 온다. 따라온다 미친놈들.
누가요?
저놈들. 총소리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아,
네네. 가까워지고 있어요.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까 걔네 핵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얘네 우리 탈출하고 죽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탈출할 때 죽이려고.
아, 저는 여기 저기 그냥 마을이에요.
심심한데 말만 좀 먹을까?
예, 보여요, 보여요.
지금
마을에서 벽면 쪽으로 해서 저기 어디냐? Lighthouse인가? 아, 그쪽으로 갈게요.
마을 그것만 봐야겠다. 그 뭐냐 김장독.
나 마을, 여기 김장독 다 까먹어가지고 저는.
아, 전 두 개만 체크해요. 김장독 두 개만.
아, 여기 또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83도. 아, 네 거기.
누구야? 아, 깜짝이야.
어. 아 이거 집
여기랑 풀숲에도 하나 있잖아요.
풀숲 말고 여기 원통 안에.
아, 또 있어요? 에이, 맛없다.
아 말없네.
아, 거기 또 있어요?
네.
어.
아 극혐.
아, 진짜. 진짜 이래서 게임의 맛 진짜 개 떨어져요, 진짜.
저 최근에 만난 적 없어서 그 한번 빅웨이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 밴웨이브. 그래가지고 아 최근에 괜찮다 싶었는데 아니었고.
아, 그냥 터널로 나가는 게 낫겠구나.
근데 아시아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아시아가 제일 많아요, 핵이.
그쵸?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 북미도 많아가지고 이제는.
아 그래도 북미가 나아요.
그쵸? 차라리
제 생각엔. 그래도 북미가 나아요.
아, 뭐 아시아 올리긴 한데 바꿀 생각 없긴 한데
바꿔요.
정식 출시하면 생각해 볼게요.
에?
<laughs>
에.
정식 출시하면
이건 도대체 정식 출시를 언제 할지는 모르겠어요.
기사가 오래 한댔으니까
근데 이거 정식 출시해도 핵 못 잡을 텐데.
예.
뭐 그때는 접어야죠. 접거나 미국 가거나 그때는 어쩔 수 있나.
이거 얘네 나갔습니다.
가야지.
저는 탈출 완료.